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에메랄디아 던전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입장 인원 최대 8명이고요. 초월렙제 9000제 던전입니다. 여기에서는 빈디, 안경, 스타킹이 드랍돼요. 다크엘프와 마녀죠. 그리고 첫 번째 중보스가요, 목걸이 드랍하고 두 번째 중보스가 유물 드랍하는데요. 5단계 난이도 같은 경우는 보스맵에서도 두 번째 중보스가 등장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먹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보여드리는 던전은 5단계 기준이고요. 인던 빌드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는 빌드로 보여드린다는 점 알아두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작하면 맨 위로 갑니다. 맨 위로 가는 게 좀 낫더라고요. 이렇게 공중몹도 데리고 와가지고 쭉 가요. 여기에서 성물 쓰고 이 친구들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다 잡아주셨으면 여기 조심! 여기 기믹 하나 나와요. 여기도 조심하세요. 기믹 하나 나와요. 제가 조심하라는 기믹은 스턴 기믹 쪽입니다. 5단계에서만 등장해요. 암튼 여기 계단 이렇게 내려가면서 몸몰이를 좀 합니다. 때리면서 몸몰이 하는 게 좋겠지? 아, 그리고 여기서는 빨간색 사자 친구들 있잖아요. 저 친구들이요, 5마리까지 남겨도 괜찮은 걸로 합니다. 이 점 알아두세요. 아, 그리고 이 자리 조심해! 스턴 기믹 나와. 자, 그리고 현실 기믹도 등장했죠? 네, 고양이의 방에. 암튼 전 이렇게 여기 아래에서 다 모아서 때리긴 하는데, 이거 힘들면 중간에 한번 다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쭉 내려가지 마요. 쭉 내려가면 속박 기믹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좀 내려가다가 이동술 써가지고 이렇게 몰고 잡으시면 다음 맵 포탈 열려요. 저기 왼쪽 보이죠? 저기 스턴 뜨는 거. 저거 조심하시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요, 여기 몰고 아래랑 같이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다 잡았으면 여기 위로. 여기에서는 저기 여기 몬스터가 끝에 걸쳐있는 거 보이죠? 쟤들 떨어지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번 점프, 앞으로 점프 이동술 하면 공격 유도돼가지고 안 떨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떨구는 거야. 이쪽에서 떨구면 한 번에 일로 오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떨구면 한 번 여기에서 떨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떨궈야 돼요. 그래가지고 번거로워요. 그리고 공중몹 이렇게 물린 애들은 엔간하면 데려가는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빨리 올라가면 쟤들 어그로 풀린다. 왜냐면 여기 맵에서는 공중몹을 전체적으로 15마리 잡아야 되거든. 아무튼 여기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민기 써가지고 반대쪽으로 점프 유도하면 여기 몰 수 있고, 여기에서 걸쳐진 애들 이렇게 몰면 깔끔하게 이쪽 지형으로 잡몹들을 몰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잡몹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 수도 있어가지고요. 카일룸을 여기까지 좀 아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좀 중간에 잡고 좀 적게 모는 것도 방법이겠지? 아무튼 잡몹 다 잡히면 저는 이런 식으로 엘리트 몹을 아래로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몹들이랑 같이 잡아요. 근데 허수아비가 간혹 가다가 안 잡힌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내려올 때 위에 떨어진 데 봤죠? 허수아비 어그로를 살짝 잡아두면 내려온 애 같이 잡아가지고 허수아비 때문에 가끔 안 열리는 거 방지할 수 있겠지? 아무튼 다음 맵으로 오시면 첫 번째 중보스인데 얘 같은 경우는 백 어택 위주로 신경 쓰면 됩니다. 요렇게 백 어택 위주로. 잡몹이 좀 방해될 텐데 잡몹들 조심하면서요. 그리고 요렇게 30줄 때 중반 됐을 때 잡몹 소환하고 20줄 때 중반 됐을 때 잡몹 소환해요. 잡몹 소환할 때 잡몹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 친구 패턴 중에요, 기 모아가지고 딱 내려 찍는 패턴 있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피하는 방법이 살짝 달라요. 반대로 가가지고 때리고 있다가 얘가 기 모으고 있을 때 아니면 살짝 공격을 한 번 할 때 이렇게 반대로 가야 돼요. 저 위에서 떨어지는 것들이 반박자 늦게 떨어지거든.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웬만하면 구석 바라보게 하고 잡지 않는 게 좋습니다. 공격하다가 중간에 사출기 날리는 거 구석에서 계속 맞을 수 있고요. 내리 찍으면서 위에서 뭐 우수수 떨어지는 거 관련해서 한 번에 맞고 죽을 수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만약에 구석에서 잡게 된다면 반대로 보게 유도를 하세요. 그러면 대참사 안 일어나요. 아무튼 다음 맵으로 가시면 반대로 여기 애들 잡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았으면 아래로 왼쪽으로 가신 다음에 위에 친구도 어그로 잡고 떨궈요. 그 다음 여기 친구들도 떨궈야겠죠? 여기는 보통 사람들마다 잡는 순서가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떨군 다음에 여기부터 갑니다. 여기 몬 다음에 여기에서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여기 빠르게 몬 다음에 여기 떨어뜨리고 같이 잡아요. 여기는 왼쪽에서 잡으면 스턴 기믹 있고 오른쪽에 잡으면 이제 슬로우 기믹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쪽이 덜 치명적이라 가지고 이쪽부터 잡아요. 자, 이렇게 다 잡은 다음에 다시 반대로 가서 계단 지형 여기 몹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해서 떨구고 여기 스턴 기믹 있는 곳이야 조심한 다음에 여기에서 떨구고 이제 맨 아래에서 떨궈서 잡습니다. 자신 없으면 여기에서 칼룸 쓰고 잡는 것도 방법이에요. 좁은 지형에 너무 많은 몹들이 있어가지고요. 그래도 힘들다라고 하면 중간에 한번 잘라가지고 잡고 내려오는 게 좋겠죠? 그래도 스턴 기믹 있는 곳에는 잡지마. 거기서 잡으면 좀 위험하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잡으셨으면 요거 조심하면서 위로 올라가고 여기에서 일방적으로 가면 몹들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점프 한번, 앞으로 점프 한번, 이동술 이렇게 하면 덜 떨어집니다. 자, 어퍼컷 한 친구들은 어쩔 수 없어요. 얘들은 떨어질 수도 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 위에 있는 몹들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저는 아래부터 잡아요. 왜냐? 아래부터 잡으면 이렇게 Y축 긴 스킬 썼을 때 위에까지 때릴 수 있거든. 아무튼 이렇게 아래 친구들 잡고 그 다음 위에 친구들 잡아요. 아, 만약에 Y축 긴 걸로 위에 쪽 안 때릴 거면요, 위부터 잡든 아래부터 잡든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맵으로 가시면 요거 스턴 조심하시고 앞에 저거 슬로우 조심하시면서 앞으로 가면서 애들 몬 다음에 위에 있는 호랑이 떨어뜨려서 같이 잡아주세요. 여기 은근 좀 난이도 좀 있을 거예요. 방심하다 훅 가거든. 조심하세요. 그리고 또 고양이 기믹 나왔네. 현실 기믹. 이거 잘 파괴하십시오. 자, 시야방해도 있고, 자, 막치기도 하고 하잖아. 아무튼 이렇게 몰아줘요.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은 여기에 몬 다음에 여기에서 아래 키 점프 해가지고 애들 몰아. 만약에 어글 풀린 애가 있으면 여기 잡다가 2단 점프 해가지고 어글 한번 몰고 여기서 떨고요. 여기 딱 붙어있으면 떨어져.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2단 점프. 여기 기믹 조심해. 간혹 가다가 떨어지는데 그거 맞고 죽을 수 있어. 그래서 조심히 위에 있는 애들 이렇게 어그로 끄는 게 좋죠. 다 끌 필요는 없어요. 한두 마리쯤은 남겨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떨어뜨려서 잡는 거지. 그리고 위에 있는 몹들 아래로 떨어뜨릴 때 저 스턴 기믹 조심해요. 저거 맞고 죽을 수 있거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기믹이 총 2개죠. 그렇게 넓은 지형도 아닌데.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슬로우 그렇게까지 크게 쫄진 않아도 되는데 엘리트 몹이랑 저거랑 같이 맞으면 갑자기 훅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엘리트 몹은 양아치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잡으면요, 여기 잡다 보면 알아서 아래에 있는 몬스터들이 이렇게 어그로가 끌릴 거예요. 한 번 죽으면 쟤들 풀려가지고요, 다시 몰릴 때까지 시간 좀 걸리거나 아니면 몰리기 전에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몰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선 안 죽게 하는 게 시간상에선 더 유리해요. 아무튼 이렇게 잡고 여기서는 왼쪽으로 가도 다음에 열릴 수도 있어요. 왜 열릴 수도 있다고 한다면요, 이게 간혹 가다가 안 열리거든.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이렇게 왼쪽으로 바로 오기보다는 오른쪽을 한번 훑고 왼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로 먼저 가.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로 가는 거야. 이거 시간 차이 1초밖에 안 됩니다. 다음에 안 열리는 거 방지할 수도 있고.
아무튼 다음 맵으로 오시면 이렇게 중보스인데요. 얘도 역시나 백 어택 노리는 거 생각하면서 잡아주시면 되고, 중보스 소환 타이밍도 첫 번째 중보랑 똑같은데요. 두 번째 중보 소환할 때를 좀 알아두실 게 있어요. 직업별로요. 강제경직겸 띄우기, 강제경직겸 밀기 이런 걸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잠복 소환이 캔슬됩니다. 예를 들어서 둥기 같은 경우는 파워 그라인드, 하이랜더 같은 경우는 summon, 윈드스토커 같은 경우는 그 뭐였지? 석궁이 escape shot 쪽이었나? 그거랑 이런 식으로 없는 직업도 있습니다. 검성 같은 경우는 얘 캔슬 시킬 수 없어요. 세피도 그렇고. 아무튼 얘가 토템 이렇게 드랍되고요. 다음 맵 가면요, 여기서 멈춰. 이렇게 반대로 가면요, 애들이 이렇게 떨어뜨리고 잡을 수 있습니다. 신난다고 쭉 가면 저거 맞고 죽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애들 떨어지지 않게 공격 유도하는 쪽으로 하면서 이렇게 가주시고, 저거 속박 조심하고, 저거 아래에 있는 스턴 기믹 조심해요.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떨어뜨린 다음에 애들이 이렇게 같이 잡습니다. 그리고 모든 엘리트 몹 중에서요, 얘가 제일 아파요. 댐지 센데 출혈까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갑자기 훅 갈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얘 이렇게 잡은 다음에는 위쪽으로, 여기서는 공중몹에게 공격맞고 안 떨어지게 조심해. 쟤들 어글 잡힌 상태에서 떨어지면 쟤들 떨어질 수 있는데, 저 초록 친구들 제가 기억하기로는 3마리 놓치면 안 되는 걸로 알거든? 4마리인가? 내 기억으로는 3마리야. 그래가지고 한 무리를 더 잡으러 가야 될 수도 있어요. 떨어진 애들 잡으려고. 아무튼 여기는 2단 점프해가지고 앞으로 가는 식으로 하면 위에 있는 애들 깔끔히 몰 수 있는데, 허수아비 친구들은 많이 안 잡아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좀 여기저기서 남겨도 됩니다. 4마리였나 5마리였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그리고 여기선요 4단계랑 5단계는 달라요. 5단계는 여기 이렇게 있으면 알아서 떨어져요. 그게 아니라도 여기에서 잡다가 지상몹들이 다 잡혔을 때 이제 여기로 넘어갈 거 아니야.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저기에서 점프해가지고 아래로 떨어지고도 그래요. 근데 4단계라면요 어떻게 되냐, 4단계 친구들은 여기 위치로 착지합니다. 여기 위치로 착지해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떨어뜨려야 돼요. 그래가지고 4단계로 오신 분들은요 여기에서 따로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떨구셔도 되고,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5단계에 오신 분들은 엔간하면 이렇게 떨구는 게 좋아요. 아무튼 여기는 이렇게 딱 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떨어뜨려가지고 잡으시면 되는데, 여기 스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래가지고 오른쪽보다 왼쪽에서 잡는 게 좋겠죠? 여기 왼쪽은 슬로우 점프 불가 쪽이다 보니까 좀 더 치명적이지 않잖아요.
아, 그리고 아까부터 저 초록색 어퍼컷 친구들 제가 말은 안 했는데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제경직 걸거든요. 그리고 상단 이동술 있는 분들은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단 이동술로 가도 좋아요. 근데 만약에 상단 이동술이 있는데도 안 올라가진다 하면요, 여신 카드를 이용하면서 가면 빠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상단 이동술이 없다 라고 하시면 정석대로 가야죠. 만약에 상단 이동술이 있으면 이렇게 가가지고 일로 빠르게 가시면 되고요. 상단 이동술이 딱히 없다면 이렇게 고양이 기믹 조심하시고, 자, 아래 사다리를 타시면서 스턴 저거 조심하시고, 여기에 나오는 속박 조심하시고, 공중몹이 남아있는 경우 여기 공중몹 조심하시면서 위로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아유, 방심하다 죽었네. 아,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저랑 똑같이 했는데 다음 맵이 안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여기 지형 다 잡고 공중몹 남은 상태에서 내려가다가 공중몹 어그로가 풀린 경우, 이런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공중몹 어그로 안 풀리게 대비를 하시거나, 아니면 저기 지형에서 공중몹을 다 잡고 내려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냥 뭐 공중몹들 운 없어가지고 여기 쪽에 많이 몰려가지고 다음 맵이 안 열리는 경우, 꼭 이런 경우가 있긴 해요. 예, 그런 경우는 그냥 이쪽으로 오다가 공중몹 살짝 잡으시면 다음 맵 열릴 겁니다. 아무튼 이제 다음 맵으로 오시면 공중몹이랑 함께 쭉 몰아요. 쭉 몰고 여기로 와서 같이 잡아주세요. 아, 그리고 저 파란색 뚱땡이 호랑이 있잖아. 쟤가 점프 불가 건다? 귀찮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은 스턴, 왼쪽은 속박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이제 왼쪽 친구들 잡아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팁 좀 드릴까요? 웬만하면 성물 사이클 굴리는 거 관련해가지고요, 엘리트 몹 있을 때 위주로 성물을 굴리세요. 그리고 이제 엘리트 몹 있을 때만 굴리는 게 아니고 다른 때도 성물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 덜 치명적인 상황은요, 좀 성물을 참는 식으로 하세요. 특히나 인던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엘리트 몹 외에 다른 쪽에서 성물 쓰기에는 좀 성물 4개 관련해가지고 누적돼 있는 쪽으로 유지하기가 힘들잖아. 그러다 보니까 성물을 덜 쓰는 게 좋은 상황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아무튼 여기는 이런 식으로 몰고 요쪽에서 좁은 지형에서 요 친구들을 잡거나, 그게 아니면 아래로 몰아가지고 같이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아래로 내려가서 같이 잡는다면 요 공중몹들 관련해가지고 좀 조심하시면서 몰아야 되고요. 5단계에서는 저 스턴 기믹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5단계 기준에서 몹을 모은다면 여기까지 모는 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랑 똑같고요. 여기 아래로 내려갔을 때 뚱땡이 애들이요, 여기로 내려갔다 다시 위로 올라갔다 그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스턴이나 슬로우를 좀 걸어주면서 여기 아래로 떨궈주시는 게 좋고요. 4단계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알아서 여기 내려오자마자 일로 점프해가지고 떨어질 겁니다.
암튼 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 친구들이랑 같이 몰고 여기에서 요 친구들 몬 다음에 아래로 떨구면 되고, 저기 위에 있는 뚱땡이는 안 떨궈도 돼요. 가운데 위에 있는 뚱땡이는 떨구는 게 좋고요. 그렇게 아래로 내려가지고 잡으시면 됩니다. 보통 던전 속도 빠르신 분들은요, 분할해서 잡는 게 좋아요. 던전 속도가 빠르지 않을수록 이제 위에 있는 친구랑 여기 있는 친구랑 같이 잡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에 스턴 기믹 조심하세요. 암튼 이렇게 다 잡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오른쪽부터 가셔야 됩니다. 여기 기믹 조심해요. 스턴입니다. 위쪽에 있는 애랑 같이 내려서 잡아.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친구들 얘들이랑 같이 잡으세요. 저 허수아비들 조심해. 특히나 다른 맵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저 허수아비 1.4가 진짜 무섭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이제 다음 맵이 열리는데 다음 맵은 보스입니다. 4단계라면 보스 한 마리만 나오겠지만 5단계라면 중보도 있어요. 빡셀 겁니다. 중보랑 보스랑 같이 파괴하는 방법은 중보 공격을 흘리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난이도가 좀 있어. 이런 식으로 흘리는 거야. 그러면서 보스 평타도 피해야 돼요. 저게 확률 속박이거든. 그리고 90줄부터는 드럼 치는데 드럼 총 4번 공격해요. 네 번째 게 스턴입니다. 그 네 번째 거 피하셔야 돼요. 만약에 평타에 속박 걸린 상태라면 세 번째 거 친 이후에 속박이 풀릴 거예요. 그때 점프해가지고 경직되는 거 이용해가지고 엎어지던 아니면 빠르게 점프 이동술 써가지고 혹은 텔포 써가지고 파괴하셔야 되는데 힘들 겁니다. 그리고 방금 봤죠? 80줄인가? 그때부터 연주회 여는 거. 막타쯤에 이제 혼란이 있습니다. 확률 혼란이에요. 돌진은 돌진이고요. 그리고 70줄 되면 이제 잠복 소환할 텐데 5단계는 엘리트 몹도 소환합니다. 하늘에 비세요. 파해법이 없어요. 특히나 중복랑 같이 있을 때는 더욱더 파해법이 없어. 실력을 믿거나 빌거나. 근데 엘리트 몹한테 죽는 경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경우라서 신앙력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는. 보통 이럴 때 칼룸이나 이런 거 다 때려박는 게 좋지? 아, 그리고 얘들 다 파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서 이거 되는 것도 있어요. 저도 완벽하게 되는 경우는 가끔 나오는데 그게 공략 영상 찍을 때 나오네요. 나이스. 중보스 죽으면 다 풀리는 게 아니야. 엘리트 몹이 이동속도가 빠르고 데미지도 세가지고 61줄에 이렇게 한 번 더 나오고 51줄에 하나 더 나오고 진짜 빡셀 겁니다. 생존기 잘 쓰면서 보스 패턴 잘 파괴해야 되는데 생존기가 다 뚫려버리니까 immune 아니면 거의 믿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세요. immune도 함부로 썼다가는 보스 패턴 관련해서 맞을 수 있다 보니까 조절 잘해야 돼. 보기에는 쉬워 보일진 않겠지? 보기에도 어려워 보일 텐데 직접 하면 진짜 더 어려울 거예요. 저도 이거 운 없으면 죽으면서 합니다. 저거는 억까라 가지고요. 중보는 그래도 공격 흘리기 이용하면 그나마 할 수 있어. 난이도가 높긴 하지만. 근데 엘리트 몹은 어떻게도 못해요. 특히나 세 번째 엘리트 몹, 제 출혈이 있어요. 그리고 간혹가다 억까 상황 나오는 거 관련해서 한 개 알려드리자면, 보스가 필살 쓰려고 기모을 때, 저 때 숙여야 되거든요. 숙이는 걸로 피해야 되는데 엘리트 몹이 갑자기 강제경직으로 띄울 때가 있어요. 그때는 죽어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엘리트 몹 너프할 거 아니면 삭제를 해라. 그리고 보스가 요 패턴 쓸 때 쉴드기로 막을 수 있긴 한데요. 웬만하면 피통 2100만 이하라면요 힘들 거예요. 만약에 2100만 이상이라도요 쉴드기가 많지 않거나 쉴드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피흡으로도 막 못 버틸 수 있어. 그럴 때는 그냥 공격을 완전 피하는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가 중간중간 저렇게 구체 띄우는 거 있잖아요. 원래 한 번 터지는데 51줄부터는요 이렇게 두 번 터지는 걸로 바뀔 거예요. 색깔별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잠복대랑 똑같습니다. 이 점 알아주시고, 51줄부터는요 패턴 강화돼가지고 돌진할 때 있잖아. 그때 이제 하늘에서 음표 떨어지는데 확정 스턴 아닙니다. 저거 확률 스턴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스턴 저항력이 100%라면 저걸로 스턴 안 먹어요. 그거 말고도 팝푼스타 레전드 1 쓸 때도요 이제 음표가 정해진 위치에 떨어지는데 그것도 확률 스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스턴 저항력이 100%라면 스턴 안 먹어요. 참고하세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패턴을 파괴하면서 보스를 잡으시면 되는데 확실히 난이도가 높아 보이죠? 확실히 직업발도 뭔가 있어 보이죠? 그래가지고 특정 직업들이 유리한 것도 있고 특정 직업들이 좀 불리해지는 것도 있는데, 제가 모든 직업을 굴린 바에 의하면요 이 친구는 엘리트 몹 중보만 아니면요 모든 직업들이 no death clear 가능합니다. 근데 전제 조건이 하나 달려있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난이도가 높은 친구거든.
그리고 피통도 어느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기본 2000대 초중반이요. 그리고 정말 얘 잡기 힘들다라면요, 웬만하면 초신수는 꺼내지 마세요. 베아트리체 꺼내요. 왜냐하면 점프 엎어지는 걸로 인해가지고 파괴할 수 있는 패턴이 꽤나 있거든. 아까 말했듯이 드럼 4번 치는 거 있잖아. 그거 스턴이라든지, 제가 악멜 쓸 때, 아니 마에스트로 레전드 1 쓸 때 막타에 혼란 걸리는 거 아프잖아. 그거 관련해서 점프 엎어지는 걸로 인해가지고 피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저거는 점프 엎어지는 걸로 못 피해요. 자, 그러면 에메랄디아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가 보여드린 이 공략이 여러분들께 도움됐길 바래요.